안녕하세요. 예삐다육입니다. 오늘 일요일 영상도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아이 마리아 금이고요. 저번에 한번 냈었던 아이인데 오늘 가격 더 내려서 진짜 초특가로, 여름맞이 초특가로 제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모주는 판매 아니고 요 보이시는 육십오 번 여기 모주예요. 모주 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방향으로 보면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모주 엄청 튼튼한데 자구를 엄청 많이 내주었어요. 육십오 번 크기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육십오 번, 여기 육십육 번, 요 아이는 오 센티미터 정도. 두 번째 아이 육십육 번, 또 세 번째 아이 육십칠 번입니다. 육십칠 번이고요. 얘도 오 센티미터 정도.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 게 제일 예뻐 보이나요? 육십칠 번, 육십육 번, 육십오 번. 저는 육십오 번이 제일 예뻐 보이네요. 수형이며 모양 너무 금도 완벽하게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. 육십육 번은 여기 보시면 금이 살짝 잎이 한 장 강해요. 그리고 육십칠 번도 금이 완벽해요. 하지만 조금 작습니다, 아직. 육십오 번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. 육십육 번 사만 원, 육십칠 번도 사만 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제가 바로 커팅해서 보내드릴게요. 마리아 자구 육십오 번에서 육십칠 번입니다. 육십팔 번 마리아 금입니다. 육십팔 번이고요. 요 아이 크기 보시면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상당한 크기의 아이입니다. 요렇게 금이 잘 뿌려져 있는데 여기 보시면 또 녹이 진한 아이도 있어요. 보시면 요렇게 안에 철화로 이렇게 바뀌려고 하는 요 모습, 요 아이도 금이 이렇게 골고루 잘 뿌려져 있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육십팔 번 제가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아이 육십구 번 마리아고요. 이 아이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. 크기 보시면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네요. 잎장 환엽으로 동글동글 이렇게 귀엽게 너무 예쁘죠? 보시면 옆에 금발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모주에 이렇게 자란 자구라서 제가 커팅해 드립니다. 이 아이 육십구 번이고요. 가격은 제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내일 또 만나요.